일단 가장 큰 요인이라 그러면 운동장 사정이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저도 뭐 미리 와서 운동장 상황을 확인했는데 뭐 그라운드 상황이 좀 비도 왔고 물도 먹어 있는 상태고 또 잔디 상황이 그다지 좋은 상태도 아니고 배수도 좋지 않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좀 여러 가지 변수가 운동장이 되지 않을까. 또 하나는 뭐 아산 같은 경우는 홈에서 경기를 하고 최근에 굉장히 많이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저희가 아산이 잘하는 걸 대비를 해서 준비를 또 일주일 동안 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좀 잘 나와준다 그러면 뭐 오늘 경기도 좀 손쉽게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소중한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 지금 마음가짐이 조금 다를 텐데요. 어떠신가요?
최근에 부상도 조금 있었고 또 저보다 컨디션이 더 좋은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기회를 많이 못 받았는데 그래도 제가 준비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준비해서 경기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올 시즌 경기를 하면서 공격 포인트도 많이 없고 경기 수도 비교적 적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팀이 승격 플레이오프를 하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선수들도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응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그 응원에 꼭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공격 포인트와 함께 멋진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감독님이 뭐 90분 얘기는 안 하시고 최대한 45분 뛰면서 최대한 힘을 빼고 나오라고 하셨는데 최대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노력할 거고 그리고 뭐 기회가 된다면 골도 넣고 나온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뭐 최근에 뭐 경기를 못 들어와서 이제 좋은 모습은 못 보여줬지만 그래도 제가 없는 동안 팀 형들이 그래도 열심히 해줘서 결과도 잘 가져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번 휴식기 전에 1승을 챙겨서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기했던 몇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그러면 항상 우리는 벤치에서 끝나면 항상 아쉽고 뭔가가 경기 복귀를 하자면 선수들이 더 많이 느꼈을 거라고. 이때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을 거고 그런 아쉬움보다는 오늘은 그냥 뭐 꼭 이겨야 된다는 부담감보다는 우리가 이랜드전 어떻게 준비했다는 것만 좀 모든 선수 18명이 그런 마음가짐으로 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좀 넘어서지 않을까. 어? 조금만 집중하자. 알겠지? 네!
스포츠 도박사입니다. 경기도장 관련자와 확인은 제보사항은 충남아산FC 사무국이나 K리그 클린센터 02-2002- 네, 그라운드로 심판 그리고 양팀 선수단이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멋진 경기를 펼쳐줄 양팀 선수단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해 뛰고 있는 우리 아산의 전사들에게 박수를! 전반전이 종료되었습니다. 전반전은 충남 아산 승리의 후반전
이뻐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조님이 보내주셨어요. 충남 아산FC 든든한 중심을 계속해서 만나고 싶다고 해주셨습니다.
아산의 팬 여러분, 우리 충남 아산FC 두 번째 득점을 기대하면서 다 함께
부천FC 199.
부천FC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경기가
득점해서 기분은 너무 좋은데 또 팀이 승리까지 했었으면 너무나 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응원해주신 우리 아르마다 교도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저희 팀이 이제 거의 2주 반, 거의 3주 동안 또 휴식기가 있는데 그동안 또 잘 준비해서 다음 경기에서는 좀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우리 W석과 본부석에서 응원해주신 팬분들께도.